많은 분들이 한국의 과학기술이 많이 부족하다며 비판하지만 세계에서 바라보는 한국은 전혀 다릅니다. 스위스 국제경영개발원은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매년 아이엠디 세계 경쟁력 연감을 발표합니다. 이 기관은 국가 경쟁력을 단순히 지디피나 생산력으로 규정짓지 않고 장기적인 가치 창출을 달성하기 위한 역량관리 능력으로 인식하고 순위를 부여하는데요. 올 이천이십사 년에는 오이시디 회원국 및 신흥국 육십칠 개국을 대상으로 경제성과, 정부 효율, 기업 효율, 인프라 네 개 부문을 삼백삼십육 개 지표로 평가해 순위를 발표했습니다. 그럼 한국의 순위는 어떨까요? 우리 생각만큼 낙후됐을까요? 국가 경쟁력 부문에서 한국의 올해 순위는 이십 위, 이는 이천이십삼 년에 이십팔 위보다 팔 계단 올랐는데 천구백구십칠 년 평가 대상에 포함된 이래로 최고 순위입니다. 싱가포르가 작년보다 올라 일 위를 차지했고 스위스, 덴마크, 아일랜드, 홍콩이 뒤를 이었습니다. 대만은 팔 위, 미국과 중국은 각각 십이 위, 십사 위로 나타났고 일본은 삼십팔 위입니다. 그리고 선진국 중 선진국으로 꼽히는 독일은 작년 이십이 위에서 올해 이십사 위로 떨어져 우리나라보다 밑으로 내려왔죠. 한국은 인구수 오천만 명 이상이면서 국민소득 삼만 달러 이상인 국가, 즉 삼공오공 클럽 일곱 개국 가운데 미국에 이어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그간 한국은 낙후됐다고만 생각했던 과학 인프라 수준이 세계 일 위라는 점입니다. 작년보다 한 계단 뛰어올라 세계 일 위가 됐고 기술 인프라는 작년보다 일곱 계단 뛰어오른 세계 십육 위, 기본 인프라는 작년보다 아홉 계단 뛰어오른 십사 위인데요. 많은 분들이 한국인 노벨상 수상자가 없다는 이유로 과학 분야가 부족하다, 과학기술 후진국이다 비판하지만 세계가 바라보는 한국의 과학 인프라는 세계 일 위입니다. 한국전쟁을 겪은 지 불과 칠십 년 만에 이뤄낸 세계 일 위인데 이렇게 고도화된 과학기술 역량을 보유하게 된 데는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의 역할이 컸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육십육 년 설립된 이 키스트 초대 소장으로 임명된 고 최영섭 박사는 우리나라 과학기술사에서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인물입니다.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지난 천구백육십사 년 구월부터 천구백칠십삼 년 일월 완전히 철수하기까지 한국은 베트남 전쟁에 약 삼십이만 명의 군인을 파병했습니다. 이 파병으로 한국의 젊은이들을 전쟁터로 내몰았다는 비판이 있지만 당시 한국의 상황은 그리 녹록치 않았습니다. 실업률은 높았고 농촌 경제는 붕괴됐으며 산업 기반 시설은 취약하기 그지없었죠. 한국전쟁으로 국토가 폐허가 됐고 미국의 경제 원조에 지나치게 의존했었던 것도 붕괴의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설상가상으로 천구백육십 년대로 접어들며 미국의 원조마저도 줄었고 국제 신용도는 최악이었기 때문에 외국으로부터 차관도 도입할 수 없었죠. 이에 박정희 당시 대통령은 천구백육십일 년 십일월 미국을 방문해 케네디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통해 한국군을 베트남에 파병할 의사가 있음을 피력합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노림수가 있었는데 하나는 북한의 도발을 원천 봉쇄하고 있는 주한미군의 베트남 파견을 차단하고 또 하나는 이 전쟁으로 벌어들이게 될 돈을 경제개발에 투입하겠다는 것. 최초 미국은 한국에게 상징적인 숫자만 파병해줄 것을 요청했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국내 실업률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전역 군인들을 파병해 실업률을 낮추고 외화 획득의 기회로 베트남 파병을 바라봤습니다. 결과적으로 한국은 베트남전 파병으로 직접적인 외화 수익 십억 달러, 즉 간접적인 외화 수익이 오십억 달러에 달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젊은이들의 목숨을 바쳐 경제발전 비용으로 사용한다는 것이 반인륜적이다라고 할 수 있지만 당시 지도자는 어쨌든 그런 선택을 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이월로 접어들며 베트남 전황이 악화되자 존슨 대통령은 박정희 대통령을 미국으로 불러들여 긴급 한미정상을 개최합니다. 당시 미국 측은 한국의 환심을 사기 위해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했고 주한미군 주둔을 약속하며 병력 감축도 없을 예정이고 한국으로부터의 수입, 개발 차관, 기술 원조, 그리고 평화 목적의 식량 지원까지 엄청난 선물 보따리를 풀어놨습니다. 그리고 공동성명문에는 생각지도 못한 선물이 담겼습니다. 미국이 개발 차관 천만 달러를 제공하고 한국의 산업발전에 기여할 응용과학연구소의 설립을 원조한다는 내용이었죠. 사실 원래 미국이 제안했던 것은 공과대학을 하나 지어주겠다는 것이었는데 박 전 대통령은 공과대학 대신 한국 과학기술을 발전시킬 연구소를 하나 지어주쇼라며 연구소 설립을 요구했습니다. 이에 존슨 대통령은 연구소 설립에 천만 달러의 원조를 약속했고 이 약속은 천구백육십오 년 오월 십칠일 정상회담 이후 발표된 공동성명문에 담겼는데요. 사실 이 문안은 같이 수행했던 사람들도 모르게 비밀리에 작성됐습니다. 이 문안을 계기로 우리나라 최초의 종합연구소이자 수많은 정부 출연 연구기관의 모태가 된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이 설립되는데요. 천구백육십육 년 설립 당시 미국 원조 천만 달러, 한국 정부가 천만 달러까지 총 이천만 달러가 투입됐는데 그때 쌀 한 가마 값이 삼천 원임을 감안하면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그래서 먹고 살기도 힘든데 과학기술이 무슨 소용이냐며 반대한 사람들도 많았지만 기어코 연구원은 세워집니다. 그리고 이 연구원을 이끌 초대 소장으로 고 최영섭 박사가 임명됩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우정사업본부는 한국의 과학인을 기념하고자 기념우표 세 종을 발행했는데 대동여지도를 만든 지리학자 김정호, 장영실을 도와 다양한 천문기구 제작에 참여하고 금속활자인 경자자, 갑인자 등을 만드는 등 인쇄술 발달에 크게 기여한 과학기술자 이천, 그리고 최영섭 박사를 선정했습니다. 김정호나 이천 등은 한국 역사에 굵직한 족적을 남긴 인물이라서 수긍되지만 최영섭 박사가 이들과 함께 선정됐다는 것은 그의 업적이 결코 작지 않다는 것일 텐데요. 천구백이십 년 경남 진주에서 태어난 그는 대전고등보통학교를 거쳐 일본 명문 와세다대에서 수학했습니다. 그는 민족이 부강하려면 지하자원 개발이 필수라는 생각에 와세다대에서 채광 야금학을 공부했는데 다시 미국으로 건너가 우리나라에 필요한 제련공학을 연구해 철광석을 비롯한 비황화 광물의 분리, 선별에 대한 새로운 이론을 제시하는 논문으로 천구백오십팔 년 박사학위를 받습니다. 초대 키스트 소장 임명 당시 낮에는 원자력 연구소에서 원자력을 연구했고 밤에는 금속연료 종합연구소에서 금속공학 분야의 여러 주제를 연구했습니다.
미네소타 대학교에서 박사학위를 취득한 그는 당시로서는 굉장히 귀중한 인재였기 때문에 귀국과 동시에 많은 기업의 러브콜을 받았는데요. 천구백오십구 년에는 국산자동차 주식회사의 부사장으로 재임하며 국내 최초의 소형자동차 제작에 관한 세부 계획을 마련하기도 했고, 천구백육십일 년에는 원자력연구소 일 급 연구관이 되어 연구에 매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오일육 군사정변이 일어나면서 상공부 광무국장을 겸임했는데 이 과정에서 광업재련공사 및 대한중석 등의 기술 개발을 도왔고 이를 계기로 천구백육십이 년 금속연료종합연구소가 설립됐습니다. 그는 박사 졸업 후 귀국한 후부터 원자력연구소장, 과학기술연구소장, 과학기술처 장관 등을 거치며 고속 출세가도를 달렸는데 명석한 두뇌와 대단한 열정, 끝없는 노력을 모두 갖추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그는 금속연료 종합연구소를 운영하며 산학연이 합동으로 연구하는 수탁연구제도, 즉 연구를 의뢰받아 연구하는 제도를 도입했는데 이러한 운영관리 형태는 키스트 설립을 위한 사전검토차 내한한 미국 대통령 과학자문단 일행의 찬사를 이끌어냈습니다. 이후 키스트에 적극적으로 반영되었죠. 그러나 최영섭 박사가 과학행정가적인 기질을 발휘하기 시작한 건 키스트 초대 소장으로 임명되면서부터입니다. 한국의 과학기술을 발전시키겠다며 맨땅에 헤딩하듯 시작한 키스트의 가장 큰 문제는 인재였습니다. 당시 한국에서 똑똑하다는 젊은 과학자들은 전부 선진국으로 유학을 떠나 돌아오지 않는 경우가 허다했죠. 한국에서 연구해봐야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고 무엇보다 금전적으로 만족스럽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이런 상황에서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생각에 최영섭 박사는 직접 해외로 나가 훌륭한 한국 과학자와 기술자를 데려오기로 결심합니다. 그러나 한국보다 월등히 훌륭한 연구환경, 넉넉한 연구비를 제공하는 선진국에서 활동하는 과학자들의 마음을 돌리는 것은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젊은 과학자들을 직접 만나 하고 싶은 연구보다 국가에 도움이 되는 연구를 하는 것이 어떤가라며 설득했습니다. 한국의 상황에 비추면 언제 성과가 나올지 모르는 기초연구보다는 바로바로 성과가 증명되는 응용기술을 발전시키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소장의 자율성을 보장하고 최고 대우를 약속하자 젊은 과학자들에게는 애국심이 샘솟기 시작했고 한국을 위해 헌신하겠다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선진국에서 활동하던 과학자 열여덟 명이 귀국을 결심했고 이후 그들이 대한민국 과학기술의 발전을 이끈 초석이 되었습니다. 한국인 중에 전 세계에서 가장 잘 알려진 과학자는 이론물리학의 세계적인 대가 고 이휘소 박사가 있는데 최영섭 박사에게 먼저 편지를 보내 키스트에서 일하고 싶다고 제의했었다고 하죠. 그러나 이 편지에 대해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기초연구를 할 단계가 아니니 그 분야에서 대성해주기 바란다고 답장했고 퇴짜를 맞은 이휘소 박사는 언젠가 키스트가 기초연구를 할 처지가 되면 반드시 저를 가장 먼저 불러달라고 부탁해왔음이 최영섭 박사 회고록에 남아있습니다. 한편 키스트 초대 소장으로 근무하면서 그는 연구자들은 연구에만 몰두하라면서 정부의 간섭이나 외압, 통제로부터 벗어나 완전히 자유로운 연구가 가능한 환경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일반 행정으로 연구 업무를 평가하면 반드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고 봤죠.
또한 계약연구 제도를 도입해 기업의 적극적인 참여와 연구자의 책임있는 업무 수행이라는 기본 자세를 확립시키기도 했습니다. 이를 통해 키스트는 발족 십 년 만에 수천 건에 달하는 계약연구를 진행했고 국가공업화에 지대한 발전을 가져왔는데요. 그의 이런 운영 방식은 다른 개발도상국의 모범 사례가 되었고 그의 운영 이념은 국제적으로 초이 모델이라고 불립니다. 키스트가 국내에 알앤디 붐을 조성하고 동양 최대 연구소로 주목받을 만큼 성장하게 되자 천구백칠십일 년 그는 오십일 세의 젊은 나이에 제이 대 과학기술처 장관으로 임명됐습니다. 그는 취임 직후 과학기술 관련 법령을 정비하고 대한민국 과학이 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과학기술 행정의 주요 정책 목표로 과학기술 기반 조성 및 강화, 산업기술의 전략적 개발, 과학기술 풍토 조성이라는 삼 대 슬로건을 설정하고 꼼꼼하게 정책을 펼쳐나갔죠. 뿐만 아니라 각 분야의 전문 연구기관이 탄생할 수 있도록 키스트를 중심으로 서울연구단지, 대덕연구단지 등을 계획해 실행하기도 했는데요. 한국 최고의 과학기술 연구센터로 알려진 카이스트의 설립도 그가 주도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추진하는 사업마다 막대한 국가 예산이 필요했기 때문에 수많은 반대와 난관에 봉착했지만 조금의 사심도 없이 진심으로 사람들을 설득해냈고 결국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아 성공시켰습니다. 사실 키스트의 설립에는 박정희 대통령의 이해와 지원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이라고 최영섭 박사는 자신있게 말합니다. 일본 육사 출신의 박정희 대통령은 일본에서 과학기술의 중요성을 체감했고 그 필요성을 절감했던 사람 중 한 명입니다. 그 덕분에 박정희 대통령과 최영섭 박사의 궁합이 잘 맞았는지도 모릅니다. 키스트에 오랫동안 몸담았던 한 연구원에 따르면 역대 대통령 중 키스트를 가장 많이 방문한 사람은 박정희 대통령이었을 정도로 애정을 보였다고 하는데, 특히 설립 당시 공사 현장에는 이 개월에 한 번씩 시찰해 문제는 없는지 애로사항은 없는지 등을 꼼꼼하게 확인했다고 하죠. 연말이 되면 연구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봉투를 주는 등 연구원들의 어깨에 힘을 실어주기도 하면서 한국 과학의 미래를 위해 사심없이 응원하기도 했습니다. 최영섭 박사는 과학기술인들의 처우 및 자율성, 자부심에도 각별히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기술인재가 거의 전무했던 천구백육십육 년 최영섭 박사는 해외에서 활동하는 한국인 과학자들을 귀국시키기 위해 파격적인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키스트 연구원들에게 아파트 한 채씩을 무료로 제공하고 월급은 대학 교수의 세 배를 줄 것을 박정희 대통령에게 건의했죠. 이에 박정희 대통령은 본인보다 많이 받지만 필요하다면 아낌없이 지원한다며 그 자리에서 승낙해 키스트 연구원들의 자부심을 높여줬습니다. 또한 과학기술처 장관 시절에는 공과대학에 대한 충분한 지원을 아끼지 않았으며 국제기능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딴 기능공들에게는 김포공항부터 광화문까지 카퍼레이드를 시켜줄 만큼 자긍심을 고취시켰는데요.
그는 청년 결백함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많은 공직을 맡았으나 장관 재직 시절 받은 지분 국가에 헌납했고 오일육 민족상 및 일본이 수여한 니케이 아시아상의 상금 전액은 키스트에 기부했으며 그의 공직을 무기로 인사를 청탁하는 부탁은 단 한 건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청와대에서 대덕연구단지 부지를 수도 이전 부지로 내놓으라는 명령에도 끝까지 지켜낸 일화는 지금도 회자되고 있습니다. 최영섭 박사의 묘비에는 이런 글이 새겨져 있습니다. 학문에는 거짓이 없어야 한다. 부귀영화에 집착해서는 안 된다. 시간에 초연한 생활연구인이 되어야 하며 직위에 연연하지 말고 직책에 충실해야 한다. 아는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모르는 것을 반성해야 한다. 과학의 불모지 대한민국에서 과학기술의 기틀을 세운 그가 없었다면 지금쯤 한국의 과학기술 수준은 어느 정도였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디씨멘터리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